누군가에게 살해를 당한 한 남자 그리고 그의 아들 후카미. 오도산 도이사와나지어이 모고이 키즈나데 묶어버렸던 형제だった. 오이사가 오도산이 갑옷에, 오만의 면도를. 이가 그렇게 약혼자 마지막을 따라가게 되고. 성인이 된 후카미는 학교에서 청소일을 하는데. 사실 청소부로 위장해 마지막이 딸 유의 경호를 맡은 그 후카미는 회장이 된 마지막의 킬러로 키워졌습니다. ゆいはどうだ学校で何か変わった様子あるかい彼氏なんかいたりするのか、ええ、男なら言うべき時に言うべきことは言えめ、ええ、どういうことですか真島ママグループは日本国内おめうるせえ

親父呼んでからよ総裁がな日本から吹けよとしてる聞がるか事業を膨らませて今度は邪魔になったって切り捨てにかかってる信じらんねえかおめえの実の父親を殺したのが真島だ真島を取る 사실 확인을 위해 마지막을 찾아온 카미. 나다. 도사. 내용이지 못하이나 같던 모데. 요케다 殺したのはそういうことかこっちがやらなきゃあ、っちが二つ立って並ぶことはできん。そういうとせだ。<laughs> お前は、父親を殺した男の言いなりになって生きてる。<laughs> いずれそうなるもんと踏んで、腹はくくってた俺は死んだら。 유이가 내라오려かもしれ유세 지장이 가입 하지만 죽이지 못하는 후카미와 그것이 답답한 마지막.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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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마의 비서를 납치해온 야쿠자. 마지마가 죽었습니다. 인가 오버트 야트죠. 남자는 야쿠자 일을 계속하기 위해 마지마의 사생아 혼다를 납치하는데. 아 혼다사. 니시모리 산. 쓰네 가사사. まじまけされるの待ってたのかはい動かない失礼します組長を打ってみましょうかえさあえ、鈴木君はいはい行<ー>きます<ー>は<っ>今日は休校で重要書類は全部生体認証の必要な貸金庫ですまじまゆいしか認証されないようになってます

허무하게 죽은 2인조 킬러, 그리고 위를 구하기 위해 후카미가 나타났습니다. 방탄끼를입고 있었던 남자. 요거 저거, 러 한명이 죽거되고 화가난 친구 ずっと黙って私のこと監視してたんでしょう。<笑 binary> 힘겹게 밖을 향해 나가는 데. 아직이남 자가 남아있습니다총 대신 주먹을 선택하는 남자. 뭐로 하지 마시오? 시오 뭘로 하지 마시다 아, 아겐 もうここから僕一人でやるんで帰ってもらっていいですよあの人ってどんだけの付き合いなんだよ、はあ、それ言ったらおしまいだよ<ー>、うん、親が親ならこの子だよごめんなさい右へちょんふかみいつまでかかってるんですかまったく 남자에게 준 총에 결국 죽게 되는 혼다 후카미는 유이를 혼자 밖으로 보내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스토리는 단순하지만 쉴틈 없는 액션이 있는 영화였습니다